고품격 정치 방송 woozzarago.
Happy New Year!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아니 얘네들 존나 웃기잖아. 3,500만 원 어치 백하고 가방하고 금두꺼비. 자, 이거는 실체도 없어요. 의혹입니다. 자, 3,500만 원어치 가방과 금두꺼비를 받았다는 의혹으로 김건희 여사를 기소를 했죠. 그러면은 강선우는 뇌물을 현금 1억으로 받았다. 누가 더 못돼이지? 김건희가 못돼이야, 강선우가 더 못돼? 김건희 여사에게서 발견된 게 하나도 없어. 가방을 줬다는 놈 집에서 가방이 나오고, 금두꺼비를 줬다는 놈이 금두꺼비 출처가 없어. 그 금두꺼비 어디 갔냐? 김건희 여사가 뭐 고아서 먹었어? 안 그러면 금두꺼비한테 쑥과 마늘을 줘서 윤석열 대통령으로 빙의한 거야? 아니 무슨 이야기야 이게. 그런데 버젓이 현금을 받은 정황이 완벽하고 녹취까지 있는데 강선우는 1억인데, 아 1억은 돈이 아니야? 아 현금은 달러? 물건으로 받은 게 더 나쁜 거야? 아니 형님들 내 말이 맞잖아. 진짜 개웃기네. 지네들이 원하는 가치가 뭐냐고. 김병기가 이재명도 깠더만. 이재명한테 걸마 그거. 김병기 지금 장난 아닙니다. 김혜경의 법카 사건도 사무총장한테 덮어 씌우려고 했고, 윤석열 대통령 내란몰이, 다시 말해서 이재명 밑에서 모든 민주당의 공작질을 김병기가 주도했을 거다. 윤석열 대통령 내란, 박종건부터 조지호, 홍장원, 지금 그동안 민주당 내부에서 일어나는 숙청 제거, 정적 제거 전부 김병기가 개입했을 거다. 형님들 제가 말하고 나서 다음날 바로 지금 터졌어요 이게. 형님들 박수현 의원 아시죠? 이 박수현 의원이 사실은 국힘하고 굉장히 소통이 잘 되는 사람이에요. 근데 박수현 의원이 지금 야당하고 전혀 소통을 못하고 있어요. 왜? 눈치가 보여가지고. 박수현 의원 입에서 인터뷰에서 그 공식석상에서 멘붕이라는 말이 나왔어요. 이게 뭘 의미하는지 아세요? 강선우, 김병기 문제뿐만이 아니라는 거야. 장경태도 곧 뇌물 사건 터질 겁니다. 이거 한번 봐보세요 형님들. 나중에 장경태도 강선우와 함께 뇌물에 연루되어 있을 거예요. 지금 민주당 내부에 총체적 난국이 벌어진 겁니다. 자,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내용들이 국민의힘이 알 수 있는 사안들이 아니에요. 지금 일련의 언론에 보도가 되고 있고, 그리고 좌파 매체 한겨레 위주로 지금 보도가 되고, 한겨레와 뭔가 연루되어 있는, 특히 한겨레 기자와 친한 민주당 내부의 소스일 가능성이 51,800%다. 그리고 그 보좌관들을 누가 선동하고 있어요. 이게 전부 지금 보좌관들 발 제보들이란 말이에요. 우리는 여기에 집중을 해야. 그렇다면 우리는 여기에서 한 가지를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보좌관들이 믿고 따를 수 있는 의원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누가 있을까? 동네 형같이 친숙하면서 보좌관들 사이에서 가장 품평이 좋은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은 정청래예요.
고품격 정치 방송 woozzarago.